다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면서 새벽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같이 찬송가 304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304장입니다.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죄범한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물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괴로운 시절 지나가고 땅 위에 영화세할 때 주 믿지 않던 영혼들은 큰 소리 외쳐 울어도 주 믿는 성도들에게 큰 사랑 베푸사 우리의 죄 사했으니 그네 잊을까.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그 어찌 다 쓸까. 저 하늘 높이 쌓아도 채우지 못하리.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장 29절에서 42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장 29절에서 42절 말씀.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은 신약성경 142쪽 어간에 있습니다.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42절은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29절입니다. 이틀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오는 사람이 있는데 나보다 앞선 것은 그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한 것이 이 사람을 가리킴이라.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내가 와서 물로 세례를 베푸는 것은 그를 이스라엘에 나타내려 함이라 하니라. 요한이 또 증언하여 이르되 내가 보매 성령이 비둘기같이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그의 위에 머물렀더라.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나를 보내어 물로 세례를 베풀라 하신 그이가 나에게 말씀하시되 성령이 내려서 누구 위에든지 머무는 것을 보거든 그가 곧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는 이인 줄 알라 하셨기에 내가 보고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언하였노라 하니라. 또 이틀날 요한이 자기 제자 중 두 사람과 함께 섰다가 예수께서 거니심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두 제자가 그의 말을 듣고 예수를 따르거늘 예수께서 돌이켜 그 따르는 것을 보시고 물어 이르시되 무엇을 구하느냐? 이르되 랍비여 어디 계시노이까 하니 랍비는 번역하면 선생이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와서 보라. 그러므로 그들이 가서 계신 것 데를 보고 그 날과 함께 거하니 그때가 10시쯤 되었더라.
요한의 말을 듣고 예수를 따르는 두 사람 중에 하나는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라. 그가 먼저 자기의 형제 시몬을 찾아 말하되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하고, 메시아는 번역하면 그리스도라. 다 같이 읽겠습니다. 데리고 예수께로 오니 예수께서 보시고 이르시되 네가 요한의 아들 시몬이니 장차 게바라 하니라 하시니라. 게바는 번역하면 베드로라. 아멘. 우리가 인생을 살 때 오직 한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사람, 오직 한 길을 걸어가고 있는 사람을 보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묵묵하게 자신의 주어진 그 일을 걸어가는 것은 매우 어렵습니다. 더군다나 그 길이 가난하고 조롱과 멸시가 있고 더군다나 생명의 위협을 받는다라고 하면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사람은 극히 드물 것입니다. 혹시 우리의 자녀들이 그 길을 걸어가겠노라 라고 말할 때 선뜻 흔쾌히 찬성할 수 있는 부모님은 과연 몇 명이 있겠습니까? 아무도 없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신약시대에 예수님의 천국 복음을 위해서 그 길을 묵묵하게 걸어갔던 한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세례 요한입니다. 세례 요한은 부유함과 명예와 그리고 힘과 권력과 멀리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생명의 위협이 있을 때에도 그 길을 묵묵히 걸어갔습니다. 마지막 자신의 생명이 다하는 그 순간까지 자신에게 주어진 고난의 길, 힘들고 어려운 그 길을 끝까지 완주했던 것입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요한복음을 통해 세례 요한이 어떤 사람인지, 그리고 세례 요한이 어떤 말을 하고 있는지, 어떤 사역을 하고 있는지 계속해서 살펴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세례 요한이 아주 중요한 한 분을 만납니다. 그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지금까지 요한복음 1장은 세례 요한을 중심으로 모든 내용이 전개되고 있었습니다. 세례 요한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고 그 사역을 감당하는 모습에 초점을 맞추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세례 요한의 입술에 나오는 그 하나님의 말씀, 그 증언의 내용에 초점을 맞추어져 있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을 기점으로 세례 요한의 초점이 이제는 예수님을 향하게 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마치 육상 경기에 계주를 할 때 세례 요한이 처음에 바톤을 쥐고 열심히 달려갑니다. 그리고 이제 예수님을 만난 이후 자신이 쥐고 있던 이 바톤을 예수님께로 쥐어줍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 바톤을 들고 최선을 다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을 위해 희생하고 헌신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는 그 사역을 시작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측면에서 보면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본문의 내용은 요한복음 전반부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이미 오셨지만 세례 요한은 계속해서 예수님을 선포하고 있었습니다. 물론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만난 적도 없고 예수님에 대해서 배워본 적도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례 요한은 예수님의 복음, 예수님의 사역을 확신에 찬 목소리로 증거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직접 만나게 되고 그 예수님을 많은 사람들에게 직접적으로 증언하는 기회가 맞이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 보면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만나는 장면으로 시작됩니다. 정확히 말하면 예수님께서 베다니에서 세례를 베풀고 있는 세례 요한에게 찾아가십니다. 그리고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베풀라고 말합니다. 오늘 장면이 바로 이러한 것에서 시작합니다. 저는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만나는 장면, 그리고 이제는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의 제자를 만나고 예수님께서 본격적으로 사역을 시작하는 그런 내용을 중심으로 설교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의 설교 내용은 크게 두 가지의 내용으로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내용은 요한이 예수님을 만나는 장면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던 본문 29절을 보면 세례를 베풀고 있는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보자마자 한 말이 있습니다. 그 말은 뭐냐면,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이렇게 사람들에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사람들은 세례 요한이 증언하고 있는 그 예수님을 본 적이 없습니다. 예수님의 얼굴을 봤다 하더라도 이것이 메시아라는 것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직접적으로 증언할 수 있게 되었고 소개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향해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강조를 합니다.
그리고 36절에도 예수님을 향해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본문에 등장하는 하나님의 어린 양, 이것은 유월절 어린 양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출애굽할 당시 흠이 없는 어린 양의 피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자손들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이 세상 모든 사람을 구원할 은혜를 베풀어 주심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1장 19절에서는 어린 양 피이신 예수님을 향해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라고 설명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 이것이 바로 어린 양의 피입니다. 그리고 본문을 계속해서 읽다 보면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계속해서 증거를 하는데 아주 놀라운 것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 경험은 바로 하나님의 성령이 예수 그리스도의 머리 위에 임하시는 장면입니다. 다른 사람들은 이 장면을 보지 못했습니다. 오직 세례 요한만이 이 장면을 직접 자신의 눈으로 보게 됩니다. 그리고 36절에 와서 자신의 본 것을 토대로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은 사람들이 보지 못했던 것을 볼 수 있었고 사람들이 경험하지 못했던 것들을 경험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이미 그는 그 이전부터 예수님을 소개했지만 그 이후로는 자신의 제자들을 예수님께 소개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것이 두 번째 내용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세례 요한을 만난 이후 그 이틀날 세례 요한의 제자들을 만나게 됩니다. 세례 요한이 자신의 제자들에게 예수님을 메시아라고 소개하면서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소개하면서 예수님을 강조합니다. 당시 자신의 제자들에게 다른 선생이나 다른 스승을 소개한다는 것은 굉장히 드문 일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례 요한은 자신의 제자들에게 예수님을 증언하고 예수님을 소개하는 것입니다. 무슨 의미입니까? 이제는 예수님께서 친히 사역을 시작하시고 친히 메시아로서 공생애가 시작된다는 것을 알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이 이제 물러가고 예수님의 사역이 본격적으로 도래되었다는 것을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알게 된 세례 요한의 제자 중 두 명은 예수님을 따르기 시작합니다. 그 중에 한 명이 바로 안드레입니다. 안드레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시몬 베드로의 형제입니다. 예수님을 직접 만나고 소개받았던 이 안드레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고 자신의 형제인 시몬 베드로를 예수님께로 데려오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시몬 베드로에게 아주 놀라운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말씀은 바로 시몬 베드로에게 새로운 이름을 정해주는 것입니다. 바로 시몬 베드로에게 다시는 네가 지금까지 지니고 있었던 그 이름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는 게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베드로의 이름으로 살아갈 것이다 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을 만났던 이 베드로의 인생이 바뀐다는 내용입니다. 예수님을 만났던 세례 요한, 예수님을 만났던 그 요한의 제자들, 그 인생이 이제 새롭게 변화되고 새로운 삶의 여정을 시작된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한복음은 이제부터 예수님을 중심으로 해서 모든 스토리가 이어져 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이후로는 본격적으로 공생애를 시작하신 예수님께서 어떠한 사역을 하고 있는지 계속해서 이어져 갑니다. 뿐만 아니라 모든 초점, 모든 조명들이 예수님을 향하고 있습니다. 본격적인 사역을 시작한 그 예수 그리스도, 그 첫 번째는 만남에서 시작했습니다. 예수님은 먼저 예수님의 제자들을 만나기 시작하였고 그 만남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였고 하나님의 사역들을 본격적으로 계시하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은 여기까지의 내용입니다. 우리가 이 본문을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의 만남을 통해 우리의 삶이 변화될 수 있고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이 원하시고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길로 걸어갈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이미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고 영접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의 모습은 바뀌지 않았지만 우리의 신분은 바뀌었고 우리가 가야 할 목적지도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의 중심도 바뀌었습니다. 우리는 이제는 세상을 쫓아가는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비록 나는 힘이 없고 약하지만 나를 부르신 하나님께서는 전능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능력의 하나님이 되십니다. 동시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입술의 권세를 주셨고 기도의 능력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우리의 입술로 이웃을 권면하고 이웃을 축복하고 위로할 때 그 입술이 하나님의 능력이 됩니다. 우리가 간절히 하나님을 믿음으로 구하고 하나님을 찾을 때 우리의 마음을 통해, 우리의 기도를 통해 하나님이 친히 우리에게 응답해 주십니다. 세상은 바뀌지 않을지라도 우리는 새로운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비록 예수님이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 길이 좁고 험난하고 때로는 힘들고 어려운 길이라 하더라도 우리는 홀로 그 길을 걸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외롭지 않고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으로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바라옵기는 매 순간순간 우리를 도와주시고 우리에게 능력 베푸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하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현장 그리고 그 시간 속에서 하나님이 주신 능력과 은혜가 우리의 삶 속에 흘러넘쳐 예수님을 믿지 않은 많은 사람들이 우리의 삶을 부러워할 정도로 그리고 우리의 삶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는 그런 풍성한 은혜가 가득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리하여 부족하고 연약한 우리를 통하여 우리를 강하게 하신 하나님, 우리를 부유케 하신 하나님이 마음껏 선포되어지고 증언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하나님의 보좌 앞으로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보좌 앞에 나올 때에 감사와 기쁨보다는 우리의 마음의 소원을 들고 하나님을 찾을 때가, 그리고 하나님의 소원을 아뢰 때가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의 연약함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의 마음의 소원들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응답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뿐만 아니라 우리의 신앙이 흔들리지 않도록 굳세게 강건케 하여 주셔서 우리의 삶, 우리의 입술, 우리의 신앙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를 위하여 우리에게 담임 목사님을 보내셨사오니 우리 목사님을 강건케 해주시고 성령과 말씀과 믿음이 충만케 하셔서 우리 교회를 섬김에 있어서 주어진 사역에 있어서 조금 더 부족함 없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뿐만 아니라 두 분의 장로님 그리고 우리 교회 모든 직분자들에게도 하나님의 한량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우리 모두의 기도 제목, 우리의 모든 마음의 소원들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응답되어지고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안에서 화평을 이룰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힘들고 어려운 시기일수록 함께 돌아보며 함께 권면하며 함께 중보하며 나가는 복된 믿음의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혹 우리 공동체 안에 하나님의 은혜를 간절히 구하는 지체들이 있습니까? 간절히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눈물로 가슴을 치는 성도들이 있습니까? 하나님 친히 이들을 심방하시고 이들 마음속에 하나님이 주신 평강으로 응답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저들의 삶을 만져주셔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룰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부산북교회 모든 성도들이 하루하루를 그리고 매 순간 살아갈 때 오직 하나님만 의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주신 힘과 능력으로 최선을 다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의 삶을 풍성케 해주시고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모든 사람들이 우리의 삶을 통하여 부러워하고 예수님을 알 수 있는 믿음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늘의 신령한 복들이 주의 모든 성도들 심령 심령마다 그리고 가정마다 직장마다 가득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이 시간 우리가 함께 기도할 공동 기도 제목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 주일학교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주일학교 예배를 위해서 기도하실 때 매주 온라인으로 주일학교 예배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우리 주일학교 모든 친구들이 온라인 예배에 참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온라인으로 성경 공부를 할 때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해서 많은 신앙의 유익을 얻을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주일학교를 위해 기도하실 때는 주일학교 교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보이지 않지만 교사들이 비대면으로 심방을 하고 있습니다. 비대면으로 성경 공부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지치지 않도록 기도해 주시고 섬김에 있어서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우리 주일학교 교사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 우리 주일학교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신 후 개인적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기도의 자리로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특별히 이 시간을 우리 주일학교 다음 세대 친구를 위해서 기도하기 원합니다.
함께 모여 예배를 드리지 못하지만 온라인으로 함께 예배를 드릴 때 많은 친구들이 예배에 참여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